아구. 에? 가만히 앉아서 좀 먹으면 안 될까? 라이야, 라이야. 형부 저쪽으로 좀 가라니까. 선풍기 앞에. 뒤로 확 넘어가면 어쩌려고. 그럼. 아우, 맛있다? 맛있다? 라이야, 라이야. 아우, 누구야? 아우, 누구야? 아우, 왜 이렇게 이뻐? 어? 왜 이렇게 이뻐? 아, 누구세요?
고양이 왜 이렇게 커?
응?
고양이 왜 이렇게 커?
뭐가 커?
고양이?
고양이 저거 나 23살인가 그때부터 키우고 온 거야.
누구를?
방울이. 저 집 안 들여. 밖에서 놀다가 들어왔다 놀다가 들어가.
그럴 수가 없었어.
아유, 야.
응.
왜?
아, 무서운 거야. 아, 고양이 무서워해갖고.
무서워? 응. 라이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안녕하세요.
동섭이한테 전화하고 가야겠다.
아이고, 잘 노네요.
동섭이가 같이 원래 가자 그랬거든.
안녕하세요.
7월 18일.
아이고.
그럼 던져주지 말했던데 뭐.
아니?
안녕하세요.
장소 안 가져가.
가방에 있잖아.
가방 여기 있잖아.
안녕하세요.
주머니인 거 아니야?
누구세요? 라이야? 아꾸. 라이? 라이야. 라이 까꿍.